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시편 십칠 편, 칠십일 편, 죄송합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까지. 시편 칠십일 편에서 칠십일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주가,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시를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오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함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실하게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은 특별한 표제어가 붙어있지 않지만 그러나 다윗이 쓴 시로 분류됩니다. 그리고 이 시는 특별히 시인이 노년이었을 때 쓴 기도문과 찬양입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머리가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과 동행한 시인의 기도와 찬양이 이 시편의 말씀에 기록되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시인은 노년에 이르러 고난을 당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고난에서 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을 소망으로 그리고 반석으로 그리고 보호자로 믿었기 때문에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자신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은 그 열망이 가득한 걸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취해야 할 우리의 마땅, 우리의 마땅한 믿음의 태도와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본적인 방향이 나의 안위나 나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특별히 고통이 오거나 역경으로 인해서 말할 수 없는 그 비참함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그 상황 속에 함몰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상황을 헤쳐나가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두 부-, 오늘 본문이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시인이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그렇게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십칠 절과 십팔 절 기도의 내용을 먼저 살펴봅니다. 먼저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그럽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어릴 때부터 교훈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서를 보면 다윗의 어릴, 어린 시절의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자나 곰들이 그 양을 해치려고 할 때 다윗은 담대하게 나아가서 그것들을, 어, 그것들과 맞서 싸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보면 소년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어, 정말 어, 그 이 소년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도저히 믿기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만큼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이런 믿음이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가라고 하는 걸 우리는 오늘 본문 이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이 그를 교훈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죠. 바로 여기에 다윗의 믿음의 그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진리를 깨닫게 해 주셨던 걸 고백합니다. 이런 어릴 때의 교훈이 그의 평생의 삶을 인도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원리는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가르치면 늙어서도 그 말씀에서, 그 가르침에서 떠나지 않을 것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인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교훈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증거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일례로 여러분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 많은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갔을 때 그 일은 주의 기사를 전하는 도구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도 여러분 주일학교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어지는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드러내는 그 어, 이야기로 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얼마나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주의 교훈으로 그렇게 가르침을 받고 그래서 그 믿음으로 서게 되니까 모든 사람이 불가능하다고 했던 그 골리앗과 맞서 싸우면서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그 삶을 살 수 있었던 거죠. 다윗의 인생이 그러했다는 겁니다. 이처럼 주의 교훈을 받으면 반드시 주의 역사를 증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결코 헛되이 돌아오는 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면, 여러분 어리면 어릴수록 그 말씀이 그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면 그 말씀은 더욱더 능력 있게 그 한 사람의 인생을 믿음으로 세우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더욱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그럽니다. 시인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버리, 자신을 버리지 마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일시적으로 그렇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늙어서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마시고 함께 하셔야 하는 이유가 자신의 안위와 영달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의 힘과 주의 능력을 후대에까지 전하기를 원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시인은 지금 나이가 늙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적에게 쫓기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시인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기를 지금 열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야말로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살, 참된 삶의 태도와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구하는 건 단순히 우리가 잘 되는 우리의 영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은 나를 버리지 마소서라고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이 기도 속에 어찌 보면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혹시 내가 나이가 많아 기력을 잃어버리거나 혹시 정신이 흐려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거나 덕이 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 어떻게 하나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끝까지 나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은 이제 찬양의 내용입니다. 먼저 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그럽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다윗의 인생을 의로 다스렸습니다. 그래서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높으시니이다라고 하는 이 말은 주의 의가 모든 곳에 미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라고 하는 이 말은 이스라엘의 그 역사, 이스라엘의 발자취를 돌아보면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출애굽과 광야 생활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해서 지금까지 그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던 그 손길을 바라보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에 따라 움직여왔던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누가 주와 같으리까라고 고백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다스리고 역사하고 계신데 어느 누가 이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시인이 고난에 대한 생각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연단을 위해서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때로 고난은 우리의 잘못이나 우리의 죄 때문에 오기도 하고 혹은 사단의 시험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최종적으로 그것을 허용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고통이 찾아왔을 때 이것을 허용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그렇다면 그 고통을 이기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시인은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실 뿐만 아니라 땅 깊은 곳에 다시 이끌어 올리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살아온 인생이 그러했고요. 여러분, 성경의 요셉도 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 웅덩이에 빠졌을 때 죽지 않고 거기서 끌어올려집니다. 그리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애굽의 왕과 애굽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기근을, 기근을 인하여서 또, 어, 각처에서 몰려들었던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위대함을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고난이 없었다면 결코 애굽으로 갈 일도 없었겠죠. 그러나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이 그것을 허용하시고 끝내는 거기에서 끌어올리셔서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냈던 겁니다. 다윗의 인생도 그랬고 요셉의 인생도 그랬고 여러분 성경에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인생이 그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여러분 그 사람의 어떤 남다름과 그 사람의 어떤 위대함과 능력, 그 사람의 어떤 어, 그 잘난 어떤 그런 모습들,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성경을 위인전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이야기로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그럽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역경에서 건져주시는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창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되고 높아지고 창대해져야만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늘 말씀드리죠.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한다고. 여러분, 제가 가끔 이런 말 많이 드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배를 질그릇에 담으신 이유가 그 질그릇이 깨져야 우리 안에 있는 보배가 드러날 수 있다고. 그래서 질그릇 안 깨고 그 질그릇 꾸며서, 그래서 내가 잘 되고 정말 내가 잘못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 있으니까 내가 잘 돼야 한다고, 그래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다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건 잘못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찌 보면 오늘 이 다윗의 기도가 혹시 그런 기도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다윗의 이 기도는 조건이 붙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꾸 그러지도 않을 거면서 자꾸 조건을 같이 붙이고 명분을 갖다 붙이면서 자기의 욕심을 포장하려고 합니다. 마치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그러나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그냥 있는 그대로 조건이 없어요. 솔직하게 그 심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됩니다. 저도 저희 자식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기도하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하면 돼요. 괜히 거기에다가 조건 갖다 붙이고 명분 끌어다 붙이면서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기도가 하나님 앞, 하나님 앞, 하나님과 딜을 잘하면 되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오해합니다. 아니요. 있는 그대로 우리 심정을 토해내면 됩니다. 괜히 그럴듯한 명분 갖다 붙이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절 이하에서는 하나님을 높이 찬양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시인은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를 수금으로 찬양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비파와 수금을 함께 언급한 건 공식적인 찬양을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께 모여서 예배하며 찬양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편의 마지막을 이십삼 절과 이십, 마지막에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오늘 이 노년의 다윗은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며 하루 종일 그 하나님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다라고 고백하며 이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아, 그 손길들을 우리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내가, 아, 그 하나님께 내가 올려드릴 그런 감사는 무엇인지, 그리고 내 삶을 통해서 증거해야 할 주의 은혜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은 좋은 추억이 많은 그 사람, 하나님과 좋은 추억이 많은 사람은 여러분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좋은 추억이 많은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그랬거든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어려서부터 백발이 되기까지 그에게 베풀어 주시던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그것을 그리고 다윗, 다윗은 다음 세대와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돌이켜보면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의 손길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과 함께 내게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들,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들을 떠올리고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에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바로 히브리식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고 그 하나님의 의를 내가 종일토록 작은 소리로 읊조리겠다, 묵상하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우리에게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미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그걸 잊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늘 바쁜 일상의 삶 속에서 늘 거기에 마음 쓰고 살아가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도 그걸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인 거죠.
혹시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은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그 은혜를 떠올려 보시고 그 은혜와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여러분 그 상황 가운데 함몰되지 마시고 그 상황 속에 하나님과의 추억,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손길, 사랑의 손길들을 떠올려 보시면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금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묵상하시면서 오늘 주신 말씀과 함께 이 찬양 들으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의 정결한 피로,
주의 정결한 피로
우리를 씻으셨으니
우릴 씻으셨으니
은혜의 보좌로 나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함께 경배하세.
함께 경배하세.
우린 연약하여도
우린 연약하여도
주는 완전하시니
주는 완전하시니
변함없는 약속 믿고
변함없는 약속 믿고
담대히 나아가세.
담대히 나가세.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존귀하신 주 이름 높이세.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세.
주의 정결한 피로,
주의 정결한 피로 우릴 씻으셨으니
은혜의 보좌로 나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함께 경배하세.
우린 연약하여도,
우린 연약하여도 주는 완전하시니
변함없는 약속 믿고,
변함없는 약속 믿고 담대히 나가세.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존귀하신 주 이름 높이세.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세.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존귀하신 주 이름 높이세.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주의 이름 높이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를 불러주신 사랑의 하나님, 할렐루야. 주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